안녕하세요. 염병TV입니다. 오늘은 전세계가 인정한 안 해봤다면 꼭 해봐야 할 게임 탑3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컴퓨터 사양이 딸딸 딸리거나 컴퓨터가 없어서 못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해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. 그럼 어떤 게임가 있는지 살펴볼까요? 탑3는 바로 옷 입히기 게임입니다. 집이 거지라서 집에 옷이 부족하시다고요? 여러가지 색다른 옷을 체험하고 싶으시다고요?
엄마 나 안 하고.
닥쳐.
바로 이 게임을 추천드립니다. 건장한 남성에게 옷을 입히는 The Game Award for Game of the Year 1990년대 게임 중 하나로 손꼽힐 정도로 대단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게임입니다. 정말 재밌으니 한 번씩 해보세요. 탑2는 바로 둘이 하다 하나가 뒤지면 알 것 같은 게임 스틱맨 파이트 게임입니다. 기존 3D 게임들을 통해 안목이 많이 지치셨다면 꼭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. 다양하고 화려한 스킬들로 상대방을 꺾어 승리를 차지하는 괘씸한 게임입니다. 얼마나 재미있는지 하다가 한 명이 죽으면 알 것 같은 재밌는 게임입니다. 꼭 한 번씩 해보길 추천드립니다.
하. 시발.
대망의 탑1, 바로 애비와 나입니다. 아버지에게 인정받기 위해 유치원에서 일장을 먹는 게임인데요.
Fuck off!
타격감도 정말 좋고 심심할 때 하면 그만큼 재밌는 게임이 많습니다.
시발.
워낙 존망갓겜이라 소개해드릴 게 없네요.
네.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에게 꼭 해봐야 할 게임을 말씀드렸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